이런 대단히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뭐 임원 선출에 무슨 좋은 뭐 사항 있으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영배 말씀.
안녕하세요. 저 김영배입니다. 지난 임기 동안 우리 남부지회 발전과 헌신적으로 봉사하신 김대영 회장님 참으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중요한 임원 선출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지회 운영규정 제8조에 보면은 지회 임원은 지회 총회에서 선출한다. 딱 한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세부적인 규정은 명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 전우회의 목적은 친목 도모와 복지 증진을 목적으로 한다라는 정관 2조의 규정에 따라서 우리 앞으로 맡을 지회 회장은 우리 남부지회 발전과 우리 친목 도모를 헌신적으로 봉사하실 덕망 있는 자 한 분을 우리 측에서 추대하셔갖고 우리 회장께서 지명하시면은 그러한 간략한 방법으로 오늘 총회 임원을 선출할 것을 제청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김영배 회장님 말씀에 동의합니까? 네. 차기 회장 그 추대하는 걸로 그러면 통과된 걸로 제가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다음은 그럼 우리 좀 덕망 있고 인품 있는 그 후보를 좀 추대. 우리 문화삼 회원님 말씀하세요.
예, 문화성 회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남부지회는 전해 전체 회원 중에서 1,400명이 넘는 그런 회원을 보유한 우리 전우회의 대표지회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회를 이끌어가실 대표를 뽑는다는 게 우리 남부지회로서는 굉장히 막중한 일이고 우리 전우회 전체로 봐서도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지회 중에서 한 90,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8, 90세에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 200명이 넘습니다. 그리고 또 이 우리 직군이 여기가 우리 한국전력에 있는 모든 직군이 우리 남부지회에 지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회를 운영하려면 덕망이 있고 또 실무적으로도 능력이 있고 또 성품이 온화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을 제가 여러분들 또 제가 지금까지 쭉 여기 임원으로 쭉 있으면서 여러분들의 회원들 분들의 특히 원로분들의 또 의견을 들어보고 여러 사람들한테 의견을 들어본 결과 우리 지금까지 남부지회를 위해서 고생하시고 또 전후에 저 이사로서 전후에서 그 위치와 그 능력을 인정받고 있는
동의.
네, 반갑습니다. 유재필입니다. 박홍규 회원은 남부지회에서 다년간 활동을 하면서 그다음에 또 서클 활동을 하면서 여러 가지 적극적이고 행정도 잘하면서 일을 잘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남부지회를 위해서 화합과 소통을 제일 잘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저도 박홍규 의원을 추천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그 처음에 발언한 김영배 회원님이 우리 남부지회는 추대하는 걸로 해가지고 해놨다고 아까 동의가 다 통과가 됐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우리 문화삼 그 회원과 그 유지풍 회원께서 거기에 적합한 인물인 그 박홍규 그 회원을 차기 회장으로 추대하는데 어이가 없지요? 네. 박수 부탁합니다. 자, 우리 역시 남부지회 회원들이 상당히 뭡니까, 좋은 동의에서 추대해 주시니까 저도 감사합니다. 박영수 의원 앞으로 좀 나오셔가지고.
고맙습니다.
자리가 상당히 비좁아서 죄송하고요. 선배님들 뵐 때마다 너무 건강하시고 그래가지고 건강하심에 너무너무 후배로서 고맙습니다. 뵐 때마다 고맙고요. 특히 우리 민경식 사장님 뵐 때마다 31년생이시거든요. 31년생 맞으시죠? 그리고 올해 이게 나이를 계산해 보시면 90, 집 나이는 몇 세세요? 90세인데 박수 한번 주시죠. 소개시킬 분이 많이 있지만 생략을 하고요. 제가 앞에 나왔으니까 우리 한전 출신들이 딱 공유해야 될 것이 한 가지가 있거든요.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한전에서 주주총회를 했어요. 그 사업보고서가 이미 전자공시가 됐었고 제가 봤었는데 우리 회원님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한전의 2022년 적자가 32조 원이다. 그 얘기 많이 들으셨죠? 근데 왜 32조 원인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그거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걸 짧게 말씀드릴게요. 작년에 한전의 전기 판매 수입이 69조 원입니다. 69조 원. 그런데 매출 원가, 그러니까 전기를 팔기 위한 비용이죠. 한전 쪽에서 온 비용이 100조 원입니다. 100조 원. 100조 원, 한전에서는 100조 원이 들었는데 전기요금으로 걷어들인 것은 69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31조 적자가 난 겁니다. 이제 31조에다가 원가에 포함되지 않는 약간의 비용 더해서 32조 적자가 났고요. 32조, 이 조라는, 10조라는 숫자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집에 회사 다니다 한 번도 못 보신 숫자예요. 10조는 단위가 14자리입니다. 14자리고 우리가 세 자리 할 때마다 콤마 찍잖아요. 그걸 네 번을 찍어야 돼요. 그렇게 큰 숫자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이 아프시겠지만 빨리 우리 한전이 정상적으로 복귀하기를 기대합니다. 소망합니다. 남부지회를 제가 이제 맡게 되면 1원칙을 소통과 화합으로 두겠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세대 차이도 많고 그래서 소통과 화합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 방법으로 서클을 활성화시키겠습니다. 그 서클에 많이 가입하시고요. 그 다음에 소규모 모임도 활성화시키겠습니다. 그래서 서클 전체를 다 아우르기는 상당히 어려운 점이 있어서 중점적으로 그렇게 해서 많은 분들에게 혜택이 돌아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거듭 감사드립니다.
예. 그러면은 그 지회 운영 규정이 있거든요. 지회 운영 규정 7조, 8조에 보면 그 임원 선출에 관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하고 임원 중에 임원이라 하면 지회장, 회계감사, 부회장, 사무국장 이렇게 네 부류를 얘기를 하는데요. 우선은 저하고 일을 같이 할 사무국장을 제가 추천을 해서 회원님들 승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사무국장은 정옥동 회원을 추천합니다. 정옥동 회원은요, 많이 아실 거예요. 그 문화유산 답사회 총무로 아주 오랫동안 활동하고 있고, 저하고 당구회 총무로 활동하고 있고, 산악회 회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강점이 이 건물에서 재직 중에 이 건물에서 근무를 오랫동안 했어요. 총무과장도 했었고, 그래서 이 지역이나 우리 직원들을 잘 알고 있어서 앞으로 지회를 운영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그 같은 규정에 의해서 그 부회장과 그 회계감사를 선출하는 순서를 갖겠습니다.
그죠?
예, 예.
오늘 갑자기 회장님이 선출되고 하셨는데 역시 부회장이라든가 감사는 회장님과 같이 뜻이 맞고 일을 할 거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선출한다는 게 굉장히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따라서 새로 여러분들이 지회장님을 선출하셨으니까 그 부회장과 감사 구성을 회장단에게 일임하는 것을 제의합니다.
원래는 이 자리에서 이 선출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 회원님들의 의견이 그러시면 다시 제가 한번 여쭙겠습니다. 그러면은 부회장과 그 회계감사 선출을 1번이 이제 이 자리에서 선출하는 방법이 있고 2번이 이제 회장한테 위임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 회원님들의 의견은
2번입니다. 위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위임하는 걸로 2번.
그러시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할 수도 없고 그래서 혼자 하기도 무리고 그러니까 김대우 회장님하고 저하고 상의를 하고 또 덕망 있는 몇 분 그리고 의견을 들어서 부회장과 회계감사를 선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괜찮습니까? 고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죠. 협의를 한 1분만 해가지고 여기 오늘 총회인데 발표하는 게 어떻습니까? 1분만 해도 낫죠.
부회장에는 김문아, 김영배, 김명수, 문화상, 박정근, 박갑준, 백승정, 황동영, 민중식 이렇게 하겠습니다.